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반드시 매수해야 하는 삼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안에 내 자산을 십 배로 키워줄 가장 현실적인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삼 배수 이티에프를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투자해 놓은 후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미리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하락장에서 반드시 투자해야 하는 삼 배수 이티에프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티큐큐큐, 에스오엑스엘, 불즈, 와이아이엔엔, 라브 이렇게 다섯 가지 종목이며 고점 대비 하락률은 최근에 다소 반등을 하였다 하더라도 여전히 높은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티큐큐큐의 구성 종목을 보겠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테슬라, 엔비디아, 알파벳 등 빅테크 중심의 기술주 종목들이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소개된 종목 중 브로드컴을 제외하고는 모든 종목이 불즈 이티에프에 포함되어 있는 개별 종목들이네요. 결국 큐큐큐, 에스오엑스엘, 불즈 모두 대부분이 중복되는 종목들이며 이 중복되는 기업들이 미국의 나스닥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오엑스엘의 구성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미국 내 파운더리 대장 인텔이 팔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으며 그 밑으로 브로드컴, 엔비디아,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에이엠디, 퀄컴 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반도체 대장 종목들이 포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수 추종 이티에프치고는 서른 개의 적은 종목수를 담고 있어 변동수도 어마어마한 이티에프라 볼 수 있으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는 분야가 없는 것을 감안할 때 우리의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하는 핵심 이티에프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삼 배수 이티에프의 엄친아 불즈입니다. 최근 페이팔이 퀄컴으로 교체 rebalancing되면서 불즈 열다섯 개 종목 안에 인텔, 에이엠디, 엔비디아, 마이크론, 퀄컴까지 해서 반도체 종목만 다섯 개 기업이 포진되게 되었네요. 그 밖에 빅테크 기업과 블록, 세일즈포스, 넷플릭스까지 미국 나스닥 시장을 이끌어가는 초우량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작년부터 하락의 끝을 모르고 곤두박질 치고 있는 와이아이엔엔 이티에프입니다. 항생테크 종목을 중심으로 담고 있으며 보시는 바와 같이 메이투안, 텐센트, 알리바바의 비중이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술주, 은행주를 비롯한 중국의 혁신 기업들이 골고루 포진되어 있는데요. 중국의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지금이 찐바닥 투자 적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성공을 확신하는 이티에프 라부입니다. 대형 바이오 종목이 아닌 삼백 개의 중소형 바이오 테크 종목들을 골고루 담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자체 rebalancing을 통해서 유망한 기업들만 계속 자리하게 됩니다. 바이오 개별 종목은 리스크도 크고 장기 투자하기에는 부적합하지만 바이오 기술 혁신의 미래를 믿는 투자자라면 바이오 관련 이티에프 하나쯤은 반드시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라보 이티에프는 올해와 같은 긴축에 따른 하락장에서 주가가 많이 빠져있을 때 담아놓기에 참 좋은 기회가 아닐까요? 어느 시장에서든 우상향한다는 전제하에 장기 투자하기 가장 적합한 배수는 이 배수 이티에프라는 것을 일전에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삼 배수 이티에프를 투자해도 문제가 없는 꾸준한 우상향이 보장된 시장이 바로 미국 시장입니다. 비록 닷컴버블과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데 폭락장이 다시 찾아온다면 삼 배수 이티에프 투자는 크게 위협받을 수 있겠으나 이 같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대폭락을 제외하고는 시장은 지속적으로 가파르게 우상향하기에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점유율로 장기 투자해 나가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은 올 한 해 하락장에서 장기 투자해야 할 삼 배수 이티에프의 사 년 후 목표가입니다. 상승률은 최소 십 배에서 이십 배로 예상하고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그 중에서도 불즈의 상승을 가장 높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긴축 시기에 제가 설정한 목표가를 보고 코웃음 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세월에 저렇게 올라가냐며 비현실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반드시 순환하며 하락장이 길면 상승장 또한 길게 찾아옵니다. 나스닥 시장은 매번 칠 대 삼의 비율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목표를 정할 때 특정한 스포츠 이벤트 같은 것을 참고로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십사 년 프랑스 파리 올림픽 때까지 십 배 상승은 약간은 욕심 같다고 생각하며 궁극적으로 지금으로부터 사 년 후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전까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삼 배수 이티에프들이 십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상승과 하락 그리고 악재들이 발생하지만 불안과 불신의 벽을 타고 우상향하여 결국에는 목표하는 지점까지 우리를 데려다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백 큐큐큐의 연도별 수익률 표입니다. 닷컴버블과 리먼 사태 시절도 포함시켜 보았습니다. 닷컴버블 시절은 삼 년이라는 지독한 세월 동안 매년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장을 경험하였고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는 한 해 동안에만 무려 삼십사 점 사이 퍼센트라는 대폭락을 맞이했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나스닥은 그 외의 당해 연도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찾아와도 연말에는 결국 회복하여 상승으로 마감하였으며 특히나 대폭락 하락장을 겪은 후에 몇 년은 가히 폭발적이라 할 만큼의 상승 추세를 이끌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하락장이 비록 고통스럽지만 그 뒤에 찾아올 대세 상승장은 분명 그 어느 때보다도 달콤하고 짜릿할 것입니다. 지금의 공포와 불신을 이겨내는 분만이 그 달콤함을 맛볼 자격이 있습니다. 나스닥 시장의 역대 수익률 곡선은 코스피, 코스닥, 에스앤피 오백, 하다못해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 삼성전자와 비교해도 차이가 확연함을 알 수 있으며 나스닥 시장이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 있어 가장 신뢰하고 장기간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난 십 년간의 나스닥 시장의 평균 수익률은 연평균 이십 퍼센트를 상회합니다. 이천십 년 그리스 사태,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 전쟁의 위기도 겪었지만 모두 짧은 기간 내에 회복하였으며 그 뒤로 어마무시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큐큐큐 일 배수 기준으로 칠 점 사 배 상승, 큐엘디 이 배수 기준은 스물두 배 상승, 티큐큐큐 삼 배수 기준은 무려 여든여섯 배 상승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데이터로 직접 확인하고도 믿기지가 않는 수익률입니다. 보시는 차트는 오 년, 십 년 전도 아닌 불과 작년 이월 달에 에프엔지유 이티에프 차트입니다. 불즈 이티에프와 가장 유사한 에프엔지유 이티에프의 주가는 비록 현재 십 달러 부근에서 빌빌대고 있지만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무려 삼백오십사 달러의 전고점을 찍으며 미친 상승률을 자랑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길다면 긴 하락장 속에 이 기간의 상승의 추억을 까맣게 잊은 투자자들이 많으시겠지만 이건 엄연한 사실이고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 다시 찾아오게 될 미래입니다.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때는 나스닥의 전성기 구간이었고 이제는 시대가 변했고 긴축의 시대다. 돈풀기 역사는 이제 끝이다. 기술주는 당분간 힘을 쓰기 힘들다. 등등 시장의 미래를 매우 어둡게 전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조만간 이전보다 더 빠르고 더 강력한 기술주의 시대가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우상향을 믿고 투자하는 긍정론자들에게 그 수익을 고스란히 안겨다 주었었습니다. 경기 침체가 두려워서, 이전의 대폭락이 두려워서 지레 겁먹고 시장에서 도망가는 투자자들은 그 수익을 누리지 못하고 뒤에 가서 후회하기를 반복해왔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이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레벨 오 이상 수준의 완전 자율주행 시대가 열립니다. 인공지능이 우리 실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점점 커져가며 그 침투율은 매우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친환경 에너지의 개발, 인간을 더 긴밀히 연결해줄 메타버스 기술, 그리고 우리의 자산을 더욱더 안전하게 지켜줄 블록체인 기술, 마지막으로 인류가 가장 갈망하는 생명 연장의 꿈을 실현시켜줄 바이오 테크 혁신 기술까지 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 빠르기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신속하고 더 광범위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류의 삶을 더욱더 윤택하고 편리하게 해줄 사 차 산업혁명은 과연 어디에서 주도하게 될까요? 지금까지 미국 기업이 혁신을 주도해왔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현재도 미국 나스닥에는 전 세계 일류 기업들이 집결되어 있으며 그 나스닥 시장의 기술 진보를 믿고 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에서 가장 많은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산을 십 배 이상 불려줄 가장 현실적인 투자처, 하락장에서의 삼 배속 이티에프 투자. 지금 그 기회가 십사 년 만에 우리에게 찾아왔으며 올해 이십이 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늦어도 이천이십육 년 안에 십 배 이상의 수익 과실을 맛보시게 될 것입니다. 불안하니까 투자인 것이고 불확실하니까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안전만 생각할 거라면 은행에 맡겨두고 매년 상승하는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도 못 쫓아가는 수익률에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리스크가 두려워 투자를 계속 망설이시겠습니까? 아니면 사 년 후의 결실을 확신하며 지금 저와 같이 투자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의 주린이 일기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